아, 진짜 너무 다른데? 어머, 왜 이래? 인조 속눈썹은 너무 어렵고 번거롭고 못해서 화가 난다. 똑 떼서 똑 붙이면 끝! 끝! 정말 정말 추천드리고 싶어요. 왜 이런 게 진작에 나오지 않았을까? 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은 나는 빠르게 메이크업의 완성도를 올리고 싶다. 나는 속눈썹이 좀 강조된 메이크업이 잘 어울린다. 인조 속눈썹은 너무 어렵고 번거롭고 못해서 화가 난다. 또 연장을 하자니 속눈썹이 상하는 게 걱정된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제가 보여드리는 장비를 눈여겨봐주세요. 진짜 제가 너무 혁명적인 아이템을 가져왔거든요. 제가 요즘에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속눈썹인데 이 사진에서도 저 사진에서도 저 영상에서도 이 사진에서도 <laughs> 다 사용한 제품이에요. 약간 인조 속눈썹 잘못 붙이면은 위에서 봤을 때 이 눈꺼풀 살이 지글지글하기도 하고 이 살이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눈을 감았다 떴다 윙크 할 때 <laughs> 눈을 좀 찡긋할 때 여기가 되게 부자연스럽게 되거든요. 근데 오늘 제가 보여드릴 제품은 매우 매우 자연스럽기도 하고요. 진짜 자연스럽죠? 이 속눈썹을 안 붙인 사진을 보여드리면은 조금 뭔가 디테일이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, 메이크업에. 아무튼 제가 그냥 일반 속눈썹이라면 제가 추천을 드리거나 소개해드리기 너무 어려웠을 것 같은데 저도 잘 안 쓰거든요. 근데 오늘 추천드릴 인조 속눈썹은 다른 인조 속눈썹이랑 다른 어떤 큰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빠르게 번잡스럽지 않게 할 수 있다는 게 아주 큰 특징이에요. 그 특징이 뭐냐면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<laughs> 바로바로 속눈썹 글루가 필요가 없어요. 아니, 아예 그냥 없어도 없는 제품이에요. 저도 이 올리오를 만나기 전에 아주 가끔 사진 찍을 일이 있을 때
인조 속눈썹을 붙일까? 오늘 좀 메이크업이 빨리 끝났는데 속눈썹 한번 붙여볼까?
해서 이제 속눈썹 싹 꺼내고 트위저 싹 꺼내놓고 글루를 딱 여는 순간 미쳐버려요. <laughs> 속눈썹 풀이 상하면은 진짜 냄새가 어마어마하거든요. 사용할 때도 속눈썹에 풀 묻혀야 되지. 근데 이게 되게 두껍게 바르면 안 되고 너무 얇게도 바르면 안 되고 적당량을 발라야 되잖아요. 묻혔다고 해서 바로 붙일 수 있는 게 아니고 약간 말려서 쏙 붙여야 되죠. 그러다가 손 잠깐만 떨어도 잘못 붙여가지고 뗐다가 다시 붙여야 되고 풀 자국 남아서 섀도우 다시. 잠깐 보여드리자면 여기에서 똑 떼서 똑 붙이면 끝! 왜 이런 게 진작에 나오지 않았을까? 자세히 다시 보여드려도 굉장히 자연스럽고 내가 인조 속눈썹을 붙인 티가 전혀 나지 않으면서도 나 스스로도 내가 인조 속눈썹을 붙였다라는 걸 까먹을 정도로 착용감이 굉장히 좋아요. 미리 스포를 드리자면 내 살에 붙이는 게 아니고 내 속눈썹에 붙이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네요. 진짜 너무 궁금하죠? 제가 바로 보여드릴게요. 바로 올리오라는 브랜드의 속눈썹인데요. 여기는 디자인이 진짜 많아요. 디자인은 4가지 종류로 나오는데 각 디자인마다 뭐 속눈썹 숱이라든지 길이에 따라서 또 4종류로 나뉘거든요. 그래서 총 16가지 디자인이 있는데 이렇게 디자인이 많으면 내 눈 모양에 맞는 속눈썹을 선택하기도 쉽지만 또 디자인이 너무 많아버리면 도대체 뭘 선택해야 할지 모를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자면 약간 자연스러운 거 좋아하실수록 S 사이즈 고르시면 되고, 화려한 디자인이 좋다 하시는 분들은 X 라지를 선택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. 디자인별로도 추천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속눈썹 숱이 적다 하시는 분들은 voluminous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, 숱이 많은 편이다 하시는 분들은 내추럴을 선택을 해주시면 좋아요. 근데 이렇게 내 눈 모양에 따라서 하기보다는 내 느낌적인 느낌을 따라서 <laughs> 가시는 게 가장 베스트일 거예요. 제가 가장 많이 사용했던 디자인은 두 가지 디자인이 있는데, 이 핑크색으로 된 내추럴 디자인, 보라색으로 된 spiky 디자인을 많이 사용을 했어요. 내추럴 디자인의 경우에는 약간 다른 디자인에 비해서 조금 더 쉽고 조금 더 빨라요. 그리고 좀 아껴 쓸 수 있어요. 왜냐하면 제가 다른 디자인을 쓸 때는 한 4조각에서 5조각을 사용을 했는데 내추럴 디자인은 약간 자연스러운 걸 원할 때 쓰다 보니까 3조각만 써도 충분하더라고요. 그래서 내추럴은 올리오 특성상, 그리고 내추럴 특성상 5분 컷? 5분 컷 쉬면은 여유 있게 속눈썹 장착 가능. 그리고 두 번째로 많이 썼던 거는 이 보라색 패키지로 된 spiky 디자인을 되게 많이 썼어요. 눈매를 촘촘하게 만들어주거든요. 좀 쉽게 말씀드리면 아이돌 속눈썹 같은 디자인을 연출을 해주기 좋은데 오늘 제가 spiky 디자인으로 보여드릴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그동안에 올리오 속눈썹 사용했던 것들 사진들을 좀 보여드릴게요. 이 사진은 속눈썹이 좀 되게 풍성해 보이죠? 근데 voluminous나 이런 게 아니고 내추럴 디자인이에요. 4-5조각을 사용을 했던 것 같아요. 완전 촘촘하게. 그래서 더 풍성해 보이더라고요. 이 사진은 되게 촘촘하면서도 풍성한 느낌이 들지 않나요? 이거는 spiky 라지를 4조각 붙인 거예요. 그리고 이 사진은 안경에 가려지긴 했는데 속눈썹이 긴 느낌이 들죠. 되게 자연스럽고 내추럴이에요. 요게 내추럴 3조각을 사용을 했을 때 이런 느낌이고, 내추럴 3조각 썼을 때 동영상 보여드리면 아주 되게 자연스러워요. 제가 속눈썹을 사용하지 않으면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. 그리고 이 사진은 속눈썹이 총총총총 살아있죠. spiky 디자인이에요. 이렇게 아래에서 봐도 되게 자연스럽고 진짜 예뻐요. 얼른 이제 어떻게 쓰는지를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. before after를 잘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쪽만 우선 해서 보여드릴게요. 이 눈꺼풀 메이크업은 어느 정도 끝내는 게 좋거든요. 제가 오늘 spiky 디자인을 보여드릴 건데 총총한 그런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 섀도우는 그렇게 많이 쓰진 않을 거예요. 원래 하던 대로 조금씩 음영감 내주고, 그리고 이 올리오가 되게 좋은 점이 뭐냐면 아래에서 위로 올려서 붙이는 거다 보니까 뷰러를 좀 못 하시는 분들이 뷰러를 생략하고 쓰기도 되게 좋아요. 근데 저는 속눈썹 결이 좀 X자로 난 게 많아서 뷰러로 정리를 해줄게요. 그리고 아이라인은 올리오 속눈썹 붙이기 전에 사용을 해줘도 되는데 하고 나서 어차피 우리 점막 메우고 사이사이 메우려고 또 붓펜 라이너 쓰잖아요. 그래서 그냥 붙이고 나서 사이사이만 메워주는 느낌으로 나중에 해주는 게 훨씬 더 쉽고 빨라요. 근데 이렇게 속눈썹을 자세히 보면 다른 속눈썹에는 없는 뭔가 그 가운데 끝부분이 조금 거슬리는 게 있어요. 그래서 이걸
속눈썹 붙였을 때 되게 부자연스러울 것 같은데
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아니에요. 전혀 거슬리지 않아요. 이게 바로 접착밴드예요. 이상할 것 같지만 제가 아까 보여드린 사진에서도 전혀 티가 나지 않았죠? 얼마나 티가 나지 않는지 또 보여드릴게요. 24피스가 들어있어요. 이거를 여기서 꺼내는 것도 초입자분들은 조금 어렵다고 느끼실 수 있거든요. 어떻게 꺼내냐면 이것도 올리오에서 구매를 할 수 있어요. 여기에서 다리 하나로 접착밴드 부분까지 싹 들어서 아예 위로 꺾어버려요. 그 다음 손가락으로 접착밴드는 건들지 말고 속눈썹 모 부분만 잡아서 들면 이렇게 빠지거든요. 그래서 키트에서 이렇게 속눈썹을 뗐으면 접착밴드 부분 말고 속눈썹 부분을 이 트위저로 잡아요. 트위저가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저는 이 L자형이 사용하기가 편하더라고요. 이거 붙일 때는 거울을 이렇게 아래다 돌고 이렇게 붙이면 되는 거예요. 저는 지금 촬영 중이라서 이 쿠션에 있는 거울을 보고 있지만 평소에는 이 탁상 거울, 지금 보여드릴까? 이렇게 목이 긴데 이렇게 기울어지는 거울들이 있어요. 저는 이거 마켓빈가? 이케아에서 구매를 했거든요. 이거는 속눈썹 붙일 때도 좋지만 메이크업 할 때도 정말 정말 필요한 거울이에요. 휘리릭 빠르게 제가 원래 하는 것처럼 보여드리자면 붙인다기보다는 약간 올려놓는 그런 느낌. 그 다음에 이걸로 이렇게 한 번 더 잡아줍니다. 이렇게 하면 끝이에요. 너무 쉽죠? 다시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눈 크게 뜨고 봐주세요. 자, 여기 패키지에서 완전히 뒤로 꺾어준 다음 손으로, 나 진짜 이렇게 쉬운 속눈썹 처음 봤어. 트위저로 잡아준 다음 손으로 그냥 이렇게 눌러요. 이렇게 되게. <laughs> 근데 속눈썹이랑 잘 붙여주고 집게손으로 한번 이렇게 꼼꼼하게 눌러서 잡아주면 끝. 이렇게. 진짜 너무 쉽지 않나요? 아니, 속눈썹을 이렇게 빠르게 붙일 수 있다니 너무 감격적이에요. 그리고 이 속눈썹 글루와 면봉과 이런 자질구레한 쓰레기가 안 나온다는 게 너무 좋아요. 초간편, 혁명이야 이거 진짜. 여기서 포인트는 아래에서 위로 붙인다고 해서 점막에 붙이는 게 아니고 속눈썹에 붙이는 거라는 거예요. 착용감이 전혀 불편함이 없어요. 너무 편해.
왜 다영님은 지금 여기 끝이랑 여기 끝에 이렇게 붙였나요?
이렇게 붙이는 게 훨씬 더 간격을 양쪽 대칭을 맞춰서 해주기가 편하기 때문이에요. 이렇게 약간 떨어졌죠? 이건 신경 쓰지 마세요. 그냥 붙여버려요. 이렇게. 또 삐뚤어된 거 신경 쓰지 말아요. 이렇게 잡아주면 끝나니까. 지금 이렇게 3개 붙여놨어요. 여기 이제 이쪽에 심어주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이게 화장대가 더러워지지 않으면서 번잡스러운 게 없으면서 빠르게 끝낼 수 있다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. 가장 포인트야. 번잡스러운 게 없음. 하고 찍 눌러요. 아니 이렇게 대충 붙여도 되는 속눈썹이 어딨냐고.
끝! 속눈썹 끝이에요. 진짜 너무 쉽죠? 너무 빠르고 너무 편하죠? 이렇게 쉽고 빠르게 끝낼 수 있기 때문에 이건 손이 안 갈래 안 갈 수가 없더라고요. 확실히 속눈썹을 붙이면 메이크업의 완성도가 올라가잖아요. 뭐 진한 메이크업이든 연한 메이크업이든. 그리고 저는 올리오 속눈썹을 계속 쓰면서 느꼈던 게 이렇게 속눈썹 밑부분이 아니고 윗부분에 붙이는 거였으면 조금 더 어려웠을 것 같아요. 위에서 봤을 때나 아니면 내가 눈을 밑으로 보고 핸드폰을 하고 있을 때나 여기가 조금 티가 났을 것 같거든요. 보통 인조 속눈썹을 꺼리는 부분이 그것 때문이잖아요. 여기가 부자연스럽다? 숙련되지 않은 사람이 하기에는. 이거는 이물감도 없고 진짜 너무 자연스러워요. 너무 마음에 들어. 핸드폰으로도 보여드리면 두 눈이 다르지 않나요? 사실 올리오 속눈썹은 이렇게 선명하기 때문에 마스카라가 따로 필요가 없어요. 다르죠? 나도 좀 놀라운걸? <laughs> 그 아까 접착밴드 삼지창 있죠? 그거 별로 티 안 나지 않아요? 이렇게 앞에서 봐도 별로 티가 안 나죠. 저는 진짜 놀라웠던 게 이렇게 거울을 들고 속눈썹을 붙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아예 다른 것 같아요. 보통은 다른 속눈썹 쓸 때 속눈썹 위에다 붙이기도 하고 아래에다 붙이기도 하지만 어찌됐든 세워져 있는 그 거울에다가 다가가서 막 손 바들바들 떨면서 막 요리 보고 저리 보고 하면서 붙여야 되는데 이거 그냥 거울 아래다 두고 이렇게 띡띡 하면 돼요. 진짜 달라요. 여러분들 꼭 써보세요. 이제 아이라인을 또 그려줄게요. 저는 지베르니 붓펜 라이너를 쓸 건데 제품 자체가 워낙에 블랙으로 되어 있으니까 블랙 아이라이너는 무조건 잘 어울리고 저는 블랙 브라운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냥 여기 사이사이만 메워주면 되거든요. 어머, 굳었다. 붓펜 라이너는 이렇게 물티슈를 꼭 같이 써주셔야 돼요. 그래야지 새 것처럼 잘 나와요. 그리고 저는 여기 점막까지 다 메워주거든요. 진짜 마스카라 안 해도 될 것 같죠? 저는 정면을 봤을 때 점막이 보여지는 눈이기 때문에 점막을 칠했지만 점막이 보이지 않는 분들은 굳이 이렇게 메우지 않아도 돼요. 그냥 속눈썹 라인만 한번 정리해주시면 돼요. 마스카라를 안 해도 자연스럽게 인조 속눈썹이 아니라 마스카라로 연출한 속눈썹처럼 되긴 하지만 조금 더 드라마틱해 보이려면 마스카라의 이 끝부분을 사용해서 이렇게 총총총 내 진짜 속눈썹을 선명하게 만들어주고 올리오 쪽에도 한 번씩 이렇게 쓸어주시면 조금 더 선명하게 연출할 수가 있어요. 지금 제가 사용한 디자인에는 언더 메이크업을 예쁘게 하면 진짜 잘 어울려요. 그것도 보여드릴게요. 언더에도 이렇게 스킨톤의 컬러를 한번 깔아서 정돈을 해주고요. 이런 총알 브러쉬에 이런 중간 톤의 섀도우를 묻혀서 언더 삼각존에 음영감을 넣어줍니다. 약간 얇게 언더 앞쪽에도 컬러감 넣어주세요. 그리고 조금 더 얇은 브러쉬에 진한 색 섀도우를 눈꼬리 빼준 부분 있죠? 그래서 샥.
underline 앞쪽에도 얇게 음영감 한번 넣어주고 다음 또 이 메이크업에는 애교살 그림자가 들어가줘야 또 완성이 되거든요. 벌써 차이가 나기 <laughs> 시작했는데 팔레트에서 여기 쉬머 섀도우를 쓸게요. 눈 앞머리도 살짝 밝혀주고 애교살 부분까지 연결해서 도톰하게 살려주고요. 이번에는 요 글리터 같은 이렇게 얹어줍니다. 이제 underlash까지 마스카라를 해주면 끝이에요. 어떤가요? <laughs> 제가 물리적으로 이쪽 눈보다는 이쪽 눈이 더 크거든요, 원래. 조금 더 커요. 다릅니다. <laughs> 이 올리오 속눈썹이 풀이 아니다 보니까 접착력이 어느 정도인지 좀 감이 안 오실 것 같아요. 마스카라를 이렇게 해도 떨어지지 않고 외출하고 뭐 진짜 손으로 눈을 비비지 않는 이상 떨어질 일이 없더라고요. 안 떨어져요. 처음 그대로. 유지력은 진짜 좋은데 막상 뗄 때는 굳이 리무버를 쓰지 않고 여기 하나 똑, 똑, 똑 떼면 되거든요. 그리고 이렇게 뗄 때 어느 하나 자극적인 부분이 없어요. 완전 편함. 그리고 여기서 지속력을 또 올리는 꿀팁! 마스카라까지 다 하고 마스카라가 다 굳었으면 때 한 번 더 잡아주는 거예요. 더 깔끔한 느낌? 오늘 블러셔랑 립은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피의 슬레이. 여담이지만 제가 이번에 속눈썹 이 영상을 준비하면서 너무 생각이 났던 게 제 채널에서 가장 조회수가 많은 게 인조 속눈썹 붙이는 거거든요. 근데 그게 <laughs> 영상이 거의 10년이 다 된 거예요. 근데 그 영상에서도 일반 속눈썹을 아래에서 위로 붙이는 방법을 다뤘었어요. 너무 신기하죠? 근데 제가 그거를
우와, 나 이런 영상 찍은 적 있는데 제일 조회수 많이 나왔네.
하고 봤는데 지금은 이제 못 보겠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내렸어요. 못 보겠어. 블러셔까지. 이 속눈썹 디자인이 좀 귀엽고 생기 있고 아이돌스러운 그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블러셔도 약간 위쪽으로 그리고 얼굴 중심 쪽으로 몰아서 해주시면 훨씬 더 잘 어울려요. 짜잔! Before, after. <laughs> 일반 핸드폰 카메라로는 어떻게 보이는지. 아, 진짜 너무 다른데? 어머, 왜 이래? 중국 틱토커가 동영상을 보정해놓은 그런 느낌인데? 짜잔! 이쪽도 똑같이 마무리를 해줬는데요. 또 이런 메이크업에는 살짝 코끝도 불긋불긋 하면은 그 느낌이 또 잘 살거든요. 이렇게 하면 완성! 저는 진짜 이 속눈썹을 직장인분들한테도 너무너무 추천드리고 퇴근할 때 금방 이렇게 붙일 수 있으니까. 아, 어머, 마스카라 안 했네? 여러분들도 눈치 많이 못 채셨죠? 마스카라를 사실 안 해도 되는 속눈썹이긴 한데 아까 그 눈 맞아? <laughs> 이거 진짜 아무런 그런 보정 안 들어간 건데 아까 그 눈 맞아? 아까 분명히 차이 났죠?
혹시 어떤 메이크업의 디테일을 올리고 싶다라고 생각하셨던 분들은 색조를 사고 색조를 알아보고 하기보다는 저는 올리오 추천드릴게요. 어려울 것도 전혀 없고 또 요즘에 수전증 있는 분들 되게 많이 계시잖아요. 근데 수전증이 있으면 트위저를 절대 못 하거든요. 저도 커피를 한 잔을 조금 빠른 시간 안에 마시면 수전증이 <laughs> 오거든요. 근데 그럴 때는 메이크업 하기가 되게 힘들어요. 저도 커피를 뭐 5잔을 때려 먹든 해도 손가락으로 다 해버리면 되니까 딱히 어려운 게 없더라고요, 진짜. 저는 진짜 올리오 속눈썹을 만나고 나서 뭔가 사진을 찍는다던가 어디 외출을 한다던가 이럴 때 무조건 쓰고 있거든요. 아니, 쓸 수밖에 없어요. 이거 진짜 하는 게 시간이 오래 걸리지도 않고 번잡스러운 게 없다 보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쓰게 되는 느낌? 아주 좋아. 정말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이에요. 이따 지속력도 보여드릴게요. 제가 유튜브용으로 쓰는 이 큰 카메라가 아니고 핸드폰 카메라로 촬영을 해도 이렇게? <laughs> 이렇게 눈을 찡긋해도 눈 모양이 굉장히 자연스럽죠. 이렇게 아래에서 봐도 위에서 봐도 뭐 100% 자연스러울 거예요. 지금 시간이 벌써 9시 15분이에요. 아직까지도 잘 붙어있는 속눈썹이죠? 우리가 속눈썹 글루를 사용한 게 아니기 때문에 따로 리무버가 필요가 없어요. 그래서 이거 한번 떼볼게요. 잠깐만. 바로 떨어짐. 제거하는 것도 진짜 완전 쉬워요. 이렇게 점막에 붙이는 게 아니고 속눈썹에 붙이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좀 보여지기에는 무서워 보이지만 자극 없이 떼줘요. 마스카라가 녹으면서 바로 이렇게 나옵니다. <laughs> 메이크업 클렌징 하면서 클로징 하겠네? 근데 지우는 중에 마무리를 하면은 너무 이상하니까 메이크업을 다 지우고 인사드릴게요. <laughs> 아, 그리고 또 속눈썹 풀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이 클렌징이 또 쉽지가 않아요. 지워지지 않은 잔여물들을 또 이렇게 이렇게 살살살살 떼내줘야 되니까 귀찮은 것 같아요. 세안을 다 하고 왔고요. 오늘 클로징이 너무 이상한데? <laughs> 뭔가 급조한 그런 느낌이긴 하지만 <laughs> 오늘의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또 속눈썹이 필요하셨던 분들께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되기를 바랍니다. 오늘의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. 안녕. 안녕.